안녕하세요, 모징입니다. 진짜 진짜 오랜만에 찾아뵙죠. 제가 후기 올린 다음에 소식이 없었잖아요. 제가 진짜 바빠가지고 못했어요. 제가 베이비돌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근데 제가 바지를 만들었는데 손수 바느질을 못해서 이게 처음에 만든 거입니다. 바지예요. 이거 칠십오 부 바지인가? 일단 그거예요. 그래가지고 여기, 그리고 특히 여기 진짜 어려웠던 점이 있어요. 여기 똥구멍이, 똥구멍 보이시죠? 그리고 제가 이렇게 화면을 보고 찍어, 실제로 보고 안 찍고 화면을 보고 찍어가지고 초점이 정확해요. 이 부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좀 어려웠어요. 베이비돌한테 맞을지 모르겠지만 시켰어요, 베이비돌을. 네. 아, 아직 안 시켰지. 아, 깜빡해. 아, 완전 깜빡했어요. 왜 시키진 않았고, 음, 장바구니에 담아놨어요. 아빠가 생일 선물로 그때 사주신다고 생일 선물 때 그 발송하라고 해서. 아, 근데 제가 생일이 화요일이에요. 화요일. 아, 근데 많이 기다려야 돼요. 이십삼 일이거든요. 이거랑 이거 오늘 만든 거예요. 오늘 언니, 언니, 언니 거에 이쁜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언니 거 세배 와가지고 만든 양말 만든 칠부 바지입니다. 이거는. 보시면은 얘랑 이렇게 길이가 달라요. 길이 다르게 했어요, 일부러. 지금 우리 언니가 말하는, 말하는데 그 소리 들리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거는 제가 레깅스로 만든 거거든요. 바지로도 만들긴 했는데 레깅스로도 많이 활용돼요. 제가 이걸로 만들었어요. 치마예요. 그냥 만들기 쉬워요. 자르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. 근데 여기는 안 맞아요. 별로 음, 좀 그래요. 이거 입히고 그 다음에 이거 입혀야죠. 이렇게. 죄송합니다. 우리 언니랑 엄마가 찍고 있어서. 이상으로 모징이었습니다. 안녕.